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이제 무슨 날이죠?
어, 무슨 날이지?
무슨 날이지?
바로 디데이 백 일입니다.
와, 아, 시간 진짜 빠르다.
벌써 백 일밖에 안 남았구나. 오늘은 그래서 반수생, 재수생, 그리고 현역이었던 저희들이 백 일이 남은 시점에 어떻게 공부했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각자 과목별 공부법과 실전 대비법, 그리고 멘탈 관리법까지 필요한 부분을 가득 담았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알차다 알차.
국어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네.
근데 형이 육 평 때 삼 등급이었다가 수능 때 일 등급을 찍었잖아.
어떻게 아셨죠?
내가 다 뒷조사했지.
오, 정확합니다. <laughs> 국어라는 게 아무래도 시간에 쫓기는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시간 관리를 좀 신경 쓰실 것 같은데요.
시간이 중요해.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시간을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라는 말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핵심은 내가 육모, 구모, 수능 때 사실 푼 거는 거의 다 맞았어요.
진짜로?
네, 푼 거에 대한 정답률은 거의 백 퍼센트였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 근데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했던 거구나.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시간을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자기네 이제 읽기, 독해 실력을 더더욱 이제 점검하고 키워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히려?
이게 마음이 급해져서 막 속독하고 이러지 말고 자기가 늘 해왔던 독해법을 조금 더 고수해서 잘 읽을 수 있도록.
음. 어쨌든 나는 다 맞을 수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독해력을 올려서 그걸로 시간을 줄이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대신에 시간을 줄이는 거는 명확해요.
어,
사실 독서할 때 책을 많이 읽다 보면은 책 읽는 사람들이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아, 그치.
음.
그것처럼 지문을 많이 읽으시면 됩니다.
공부량을 늘려라.
네, 자신의 독해법은 고수하시되 오히려 지문을 많이 읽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시간도 줄어들 거니까 자신의 독해법을 점검하시는
공부량.
아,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맞긴 해. 국어는 시간 단축하려면 실수가 나와가지고
맞아요. 네.
아, 그치.
시간을 단축한다는 마인드로 가면 안 되고 그냥 내 실력을 늘려서 잘 풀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아, 그치.
맞아요.
아, 근데 그러면 이 시기에 좀 필요한 꿀팁은 더 없어?
아, 어느 정도 시간 단축시킬 수 있는 직접적 효과 나는 게 하나가 있는 게 수능 연계 지문을 슬슬 읽기 시작하는 게 좋다.
뭔데?
그중에서 저는 문학 작품을 추천하는데,
그치.
음.
네, 문학 작품이 연계율이 높기 때문에 삼 개월 남짓 남은 시점에서 읽은 문학 작품들은 분명히 기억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근데 약간 나 같은 경우는 어떤 꿀팁이 있었냐면 일단 시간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부분에선 줄이는 거야. 지식적인 측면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언매 이제 어법이라든지
음,
아.
고전시가가 또 지식적인 파트가 되게 크잖아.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알아놓으면 되게 비슷비슷하게 쓰인단 말이야.
그리고 요새는 문학 말고도 배경 지식을 알아놓으면 좋다고 다들 말을 했던 것 같아.
맞아.
배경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글을 읽을 때 훨씬 편한 거야.
응.
읽기만 해도 어? 이거 내가 아는 배경 지식인데 하면서 후루루룩 넘겨지고 좀 더 재밌고 읽는 것도.
음,
음,
그래서 독서에서 좀 괜찮은 배경 지식들 아마 선생님들이 좀 찝어주던지 그런 것도 많을 텐데
음,
음,
그런 거 참고해가지고 잘 선택해서
아,
좋아요.
읽어보기만 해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네.
나는 가장 중요한 기출은 계속 매일매일 읽었어.
줄. 아, 맞아.
음, 오,
비문학이랑 문학 일단 기출 계속 읽으면서 그와
맞아.
음,
동시에 나는 모의고사를 일주일에 한 번씩은 풀었던 것 같은데 실전 감각을 유지해야 되기도 하고 모의고사를 치지 않으면 내 상태를 점검할 수가 없잖아.
음, 그치.
그냥 파트 파트별로 하는 거랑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공부가 또 느낌이 다르니까. 그리고 기출만 계속 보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아는 내용이니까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외부 사설 지문이라든지
음,
아, 가끔 아,
주간지 같은 거 그런 거 하고 그런 거 읽으면서 뇌를 좀
음.
음, 내 돌아가게.
훈련하자.
자, 근데 너만 내 뒷조사를 한 게 아니라 나도 너의 뒷조사를 해봤어.
아, 너도냐? 길이 좀 무섭더라고.
너도냐는 반말이고 <laughs> 너도 수학이 삼에서 일로 올랐다고 들었거든.
<laughs> 그치. 나는 진짜 중요한 건 일단 풀 수 있는 문제 안 틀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음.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나오냐? 계산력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
계산력.
음.
그게 뭔 말이야, 계산력?
근데 봐봐. 우리가 보통 어떨 때 멘탈이 나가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이 문제 분명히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와, 답이.
아, 그치. 맞아. 수능 이십구 번이 그랬어.
그래서 형이 재수한 거야?
아니, 재수할 때.
아, 재수할 때?
<laughs> 나 삼수는 안 했거든.
<laughs> 아, 아, 오케이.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계산력 강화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 빨리 그 계산력이라는 걸 알려줘.
그, 좀, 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내가 볼 때 <laughs> 이미 십오 조 건너뛰고 오신 분들이야.
감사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알았어, 알았어. 이미 건너뛰기 하고 오신 거야.
이제부터 슬슬 강의 듣는 시간을 줄이고 문제를 엄청 많이 풀기 시작을 하는 거야.
어.
문제 푸는 양 자체를 늘리는 거야. 별게 없어.
음.
그냥 계산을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지. 근데 나는 어떤 팁이 있었냐면 너무 어려운 문제 있잖아. 킬러 기출 문제. 이런 거를 푸는데 집중을 하는 기보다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문제량이 많고 계산을 많이 할 수 있는 거 있잖아. 약간 기계적으로.
음.
음.
센이라든지 수능 특강 같은 거 있잖아.
음.
그런 문제집을 골라가지고 엄청 많이 풀었어. 근데 진짜 신기하게 점점 계산 실수가 줄어든다. 또 어, 그치.
양치기의 효과인가?
이렇게 계산력 강화를 좀 신경 쓰고 나니까 점수가 확 올랐다.
음. 그럼 이거는 중킬러나 쉬운 것도 잡을 때 좋은 방법인 거네.
그치. 두 번째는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는 건데 모의고사도 풀고 이제 학교에서도 많이 봤잖아.
만문풀.
그러면 이제 슬슬 자기가 뭐가 약한지가 보여. 유독 킬러도 아닌데 틀리는 유형이 딱 두 개 있었어. 도형이랑 확통이 내가 유돌리 이거를 너무 많이 틀린 거야.
오.
문제 번호대에 비해서. 그 부분이 있는 문제집을 구했어. 하루에 한 시간씩은 그걸 그냥 푸는 거야.
약점이 있는 부분들을 양치기 하는 거네.
그치. 결국엔 또 양치기야. 이렇게 많이 보다 보니까 아, 이제는 좀 적응이 되는 거야.
근데 양치기 다 좋기는 한데 이게 만약에 내가 지금 실력이 좀 안 됐고 안 좋은 습관이 있는데 양치기를 하면 그 안 좋은 습관과 개념이 고착화돼 버릴 수 있어가지고 함부로 하면은 안 되긴 해.
응. 응. 음. 그치.
그 전에 질적인 공부가 선행해야 된다라고 해.
그치. 모든 거는 이 시기에 일단 개념까지는 완벽하게 들어와 있다 라는 가정을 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당연히 내가 개념이 좀 부족하면 아무리 백 일이 남았어도 개념을 해야겠지.
맞아. 맞아, 맞아.
이제 비슷한 걸로 나도 한 게 있는데, 나도 이제 백 일 때부터는 자신의 오답을 정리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나도 유형별로 이제 오답 정리를 했거든.
응. 아, 음.
틀릴 때 이 유형을 정리하되 단순히 오답 풀이만 쓰는 게 아니라 그 문제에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그래서 다음에 만나면 어떻게 할 건지를 정리하기 시작했어, 나는.
아, 어떻게 할 건지. 어, 그치.
응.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틀려, 그게. 그러면 그걸 또 오려서 같은 페이지 밑에 또 붙이는 거야.
어. 어.
그러다 보면은 그 페이지가 점점 늘어나잖아.
딱 보이겠네.
어, 내가 그,
나중에는 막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막, 여기 영수증처럼
그니까 켜 그래서 막
그래서,
끝도 없이 나오는 거 아니야?
끝까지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나는 <laughs> 이러지 않기 위해서 바인더를 써가지고 그때그때 끼울 수 있는.
<laughs> 아, 그럼 나중에 이렇게 두꺼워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터지진 않아, 임마.
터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유심히 보게 되고 다음에 나왔을 때 확실히 반응이 되더라고.
음. 그치. 아, 맞아.
원희 씨?
네?
또 뒷조사한 거 한번 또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제가 또 뒷조사한 바에 따르면 생명과학 과외로 성적을 되게 많이 올렸다 하더라고요.
떼돈을 벌었다. 아.
오늘 진짜 컨셉 이상하다.
일단 지금이 백 일 정도 남은 시점이니까 어느 정도까지 공부가 돼 있으면 좋겠냐라고 하면은 N수생이라고 한다면은 지금쯤 신나게 N제라든지 모의고사를 풀고 있어야 돼.
음. 아, 그럼 현역은 어떻게 해야 돼?
현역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본인의 국영수 완성된 거에 맞게 유동적으로 잘 탐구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국영수가 먼저다.
너무 어려운데?
탐구는 다른 과목과 달리 시간이 되게 되게 진짜 부족하잖아. 어,
맞지.
내 생에 제일 짧은 삼십 분이야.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탐구는 실수를 하면 안 돼. 그러기 위해서는 난 개인적으로 속도를 지나치게 많이 내지 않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
음,
아, 오히려.
오히려?
어, 오히려. 왜냐하면 쉬운 부분에 시간을 좀 세이브하려고 막 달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항상 본인의 역량보다 더 빠른 속도를 내다가 실수하는 사람들이 하도 많아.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본인이 모의고사를 풀면서 좀 본인의 그 적정 속도를 찾아봐야 돼. 그리고 이제 지금 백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아무래도 문제를 많이 풀긴 해야 돼.
응. 그치.
칠정 감각.
어, 슬슬 킬러 주제들을 건드려야 되는 시기지 않을까 싶어.
음,
음,
지금 제가 이렇게 문제 많이 풀어라 라고 해서 문제만 바로 풀라고 하지 마시고 기출을 아직 풀지 않았다라면은 기출부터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N제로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으니까
음,
그치.
내신에서는 교과서라든지 부교재라든지 그런 게 최고라고 한다면은 수능에서는 그 역할을 하는 게 기출문제란 말이야.
응, 그치. 그치.
음.
기출문제지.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안 풀고 N제를 푼다, 수능을 보러 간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니까.
음,
아, 저 그러면은 그 과목별 팁을 좀 줄 수 있어.
지구과학 같은 경우는 꿀팁을 주자면 솔직히 아냐 모르냐 싸움이잖아.
음.
그치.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어떤 문제를 봤어. 모르겠어. 잠시라도 멈칫했어. 싹 다 모아서 형광펜 치고 외웠어.
어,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거의 반수할 때만 해도 버린 것까지 하면은 거의 모의고사 두 개만 하더라도 이 정도는 쌓일 정도로
아, 진짜로?
와,
다 모아놓고 그걸 다 복습했던 기억이 있어. 달달달 외울 정도로 지구과학을 공부하면은 솔직히 거의 틀릴 게 없을 거예요.
와.
생명과학 꿀팁을 이제 좀 주자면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상황을 맞이했을 때 어떤 행동이 나와야 되는지가 정해져 있어야 돼.
음,
아,
왜냐하면 사람들이 솔직히 문제를 볼 때 대부분 많이 하는 오해가 조건들이 매번 다 새롭다고 느껴.
음,
음,
거기서 거기야. 겉 포장지만 다르지 안에 담고 있는 의미는 똑같단 말이야.
아,
어떤 조건과 어떤 상황을 맞이했을 때 행할 수 있는 행동들을 정리해 놓으면은 그게 진짜 많은 문제에 응용이 돼가지고 시간도 단축되고
음, 어,
음.
실력도 향상이 돼. 가계도 같은 거 보면은 디엔에이 상대량을 조건으로 많이 주잖아.
음,
나 같으면 행동을 어떻게 정리해놨냐? 우성 유전자가 나오면은 아, 우성 유전자가 나왔네? 표현형을 체크를 해보자 라는 식으로 행동을 정리했고, 또 열성 유전자가 나온다?
아.
열성 공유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행동을 정리했어. 또 디엔에이 상대량의 부분자손이 나온다?
지금 폭, 지금 폭주하고 있어.
오늘 제가 본 우리 중에 제일 신난.
그니까, 제일, 제일 신났어, 지금.
아 진짜 이게 어, 너무 많이 쓰여.
<laughs>
그리고 너무 좋은 행동들이야.
제일, 아,
네.
정말 꿀팁 대방출들이네. 오늘 완전 엄청 많네, 꿀팁이.
백 일이면 진짜 거의 한 세 달 남짓 남은 거잖아.
그치?
각자 이 시기에 했던 실전 대비법이 있다면?
나는 일단 공부를 무조건 국수 탐탐순으로 했던 것 같아. 나는 최상위권이었다가 살짝 미끄러져서 현역 수능을 잘 못 본 케이스잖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점을 무조건 무조건 높이겠다라는.
아,
아, 더점이 뭔데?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 사람이 시험을 보면은 정규 분포로 성적이 분포된다라고 생각해.
아, 어, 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가지고 내가 시험을 잘 봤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성적을 받는 거고, 못 봤다 하면 여기 있는 성적을 받고, 대부분은 이 평균에 해당하는 성적을 받겠지.
아, 그치. 음, 음, 어.
음.
그래서 나는 저점이 여기 있고 고점이 여기 있으면 저점을 고점 쪽으로 거의 끌어당겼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표준 편차 좀 줄인다.
거의 수렴시켰어. 오, 맞지. 못 봤을 때 성적을 높였다라고 생각하면 돼.
느끼는 거구나. 어.
아니, 이거 자체가 확실하게 탄탄한 실력을 키웠다는 뜻이야.
맞아. 내가 어떻게 높였냐면 일단 두 가지 훈련을 했는데 첫 번째는 실수 줄이는 훈련.
응.
이거는 이제 우리 둘이 신연고대답 했을 때 찍었던 실수 방지에 정확히 다 말이 났으니까 그게 궁금하시다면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아.
오.
오.
될 것 같고, 다른 한 가지 방법을 이번에 좀 알려드리자면 남들은 시험에 나오는 문제에 대한 공부를 하잖아. 나는 시험을 치는 거에 대한 훈련을 했어.
어?
수능에서 할 법한 행동들을 훈련하기 시작했어. 예를 들어서 수학 같은 거 풀 때 루틴을 되게 세세하게 정해놨어.
응. 응. 진짜로?
일단 준킬러 영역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음.
응.
내가 준킬러 영역을 한번 건드려. 근데 한 번 못 풀었어.
응.
그럼 싹 다 지우고 다시 한 번 더 풀어. 근데 십 초 정도 고민해봤는데 더 못 풀겠다?
어.
그럼 바로 넘긴다는 식으로.
어. 어.
이런 식으로 내 시험풀이 행동 틀을 정해놨어.
시뮬레이션을 많이 해둔 거네.
그치.
어, 그니까 이라고.
약간 섀도우 수능을 한 거네.
어, 나는
올드보이처럼.
섀도우 수능 거기까지 한다고. 그러니까 저는 백 일 전부터는 감을 그래도 잃으면 안 된다 생각해서 과목을 딱 공부했는데 삼 일 동안 공부를 안 한다?
음.
한 과목을? 그럼 그건 좀 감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어,
어, 그냥 최소한 삼 일 안에는 똑같은 걸 봐줘야지 감을 안 잃거든요. 이게 그때부터는 그래서 감을 그렇게 유지를 했었고, 또 했던 게 뭐냐면은 국어만큼은 진짜 정신이 말짱할 때 풀어야 된다 생각해서 여섯 시 반에 일어났던 것 같아요, 무조건.
어,
어, 피곤하겠다, 진짜.
어, 어떻게 저렇게 일어나?
근데 저는 그렇게 해야지 수능 때도 컨디션이 유지된다 생각해서 일정한 수면 패턴과 그거를 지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나도 수험생 때는 저렇게 일어났는데.
네. 뭐 이런 사소한 부분들도 좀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음. 그러면은 우리가 각자 재수생, 반수생, 현역이잖아.
그치?
각자의 입장에서 주변에 엄청난 그 유혹과 그런 게 있었을 텐데 어떻게 뿌리쳤는지 궁금하거든.
뿌리치지 못했고요. <laughs> 그래서 일요일 저녁은 꼭 놀았어요. 그래서 좀 환기시키려고. 근데 이게 진짜 효과가 좋았어요, 저는.
그것도 규칙적으로 놀 땐 놀아야
음,
네, 가끔, 가끔, 가끔.
된다.
근데 저는 진짜 이런 거에 대해서 죄책감 너무 안 느꼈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 같은 경우는 현역이었잖아.
그치.
수시랑 정시를 동시에 준비했단 말이야. 방학 때 막 자서 쓴다고 맨날 불려다니고 막 선생님이랑 상담하고 막 이래야 된단 말이야.
어, 너무 싫었어, 자수.
이러다 보니까 되게 불안해. 삼 학년 일 학기 때 옆에 애들 다 막 수능 공부하고 있는데 나 혼자 막 수능 과목도 아닌 걸 공부하고 있어야 되니까 다른 친구들보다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
음, 그럴 수 있지. 음,
그런 걱정이 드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결했냐면 내가 좀 T란 말이야. 성적이 안 나와서 슬퍼.
왜 안 나오겠어?
왜 안 나오겠어?
공부를 해야지.
공부를 해야지.
그치.
그치? 슬픈데 막상 생각을 해보니까 이 슬픈 거를 극복하려면 공부를 해서 성적을 올려야 되는 거야.
맞아. 그 원인이 뻔해.
있겠지만
아, 티들끼리 뭐 하는 거야,
이런 불안하고 우울한 감정이 드는 게 지극히 정상이야. 아, 이걸 느꼈어? 아, 난 지금 잘하고 있구나.
맞아.
그냥 최대한 생각을 하지 말고 지금 해야 되는 공부를 하자. 그냥 그 말을 해주고 싶어.
네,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 열심히 달려오셨는데요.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수험생활 마무리 잘하시게끔 저희가 오늘 진짜 저희 꿀팁을 다 대방출을 해봤으니까요. 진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너무 진짜 영광일 것 같고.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너무 조급해 하시거나 너무 불안해 하지 말고 본인의 페이스대로 잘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조금만 더 하면 끝이 옵니다. 진짜 끝이 와요.
맞아요.
끝이 안 올 것 같았는데 오더라고.
맞아요.
음.
후회 없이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진심을 다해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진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그렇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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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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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일.